네, 안녕하세요. 네, 집파는 형입니다. 오늘은 정말로 따끈따끈한 가오픈 현장을 가지고 왔는데요. 경기도 부천시 심곡동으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는 아마 부천에서 쓰리룸만 본다 하시면 일 등 현장으로 등급을 해도 손색이 없을 것 같은데요. 삼십오 평 아파트고요. 분양가는 이제 막 오픈했기 때문에 감정가로 인해 분양가 놓지 못하는 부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유선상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 도와드릴 거고요. 적은 실입주로 내 집 마련할 수 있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도보 오 분, 육 분이면 충분하고요. 지금 제가 촬영할 곳이 집 앞에 있는 복사골 공원입니다. 집 앞에 이런 공원뷰, 대형 거실, 인테리어 자재 너무나 굉장히 좋고요. 심지어 더블 역세권입니다. 부천역과 중동역은 더블 역세권이고요. 자, 쓰리룸 대형 평수가 더 부족하시다 하시면 아파트 복층 포룸도 있습니다. 그럼 전실 현관부터 만나볼게요. 네, 지금 전실 현관으로 와 있습니다. 왼쪽 벽면부터 바닥은 타일 마감 처리 잘 해놨고요. 일가수 스위치 버튼과 오른쪽에는 신발장이 무려 네 칸이나 넉넉한 사이즈 자랑하고 있습니다. 매립 선반, 허리 선반, 거울까지 안쪽까지 있고요. 띄움 좀 높게 잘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자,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중문이네요. 안쪽 들어오시죠. 지금 거실 어떻습니까? 화면에 엄청 크게 나오죠? 실제로 좀 더 클 겁니다. 거실 사이즈가 와, 사천육백오십이네요. 사천육백오십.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쓰리룸 아파트 등기로만 본다 하면요, 여기 집이 제일 큽니다. 자, 티비 아트월 자리 뭐 백오 인치 이상 티비를 두셔도요 남습니다. 어, 대형 티비 아트월 자리고요. 반대쪽은 소파는 사 인에서 많게는 육 인까지도 가능합니다. 친환경 재질 실크 벽지 마감 처리 잘 해놨고요. 거실과 주방은 폴리싱 타일로 반짝반짝하게 해놨고요. 방들은 강마루로 해놨습니다. 통창 개방감 너무나 좋고요. 공원뷰를 바라보고 있어서 산책하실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애완견 또는 어린 자녀랑 산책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심지어 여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 도보로 가능합니다. 오 분, 육 분이면 다 가능하니까 자녀된 분들은 정말 좋습니다. 자, 에어컨은 총 세 대입니다. 거실과 안방, 중간방에 있습니다. 자, 반대편 주방 가보실게요. 주방 보세요. 이야, 주방의 이 폭이, 우와, 주부님들 요리할 만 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식탁이 필요 없으세요. 의자만 두시면 사 인 식탁 확보되어 있고요. 자, 이런 부분도 포인트네요. 이런 타일 마감도 아닌 우드톤과 타일도 같이 또 혼합으로 넣어놨고요. 요리하실 때는 상부 가스 쿡탑 또는 전기 쿡탑도 교체가 가능합니다. 이런 곳곳에 가전할 수 있는 공간도 여유롭고요. 상부장, 하부장 넉넉한 사이즈 자랑하고 있으면서 또 환기창까지 통베란다랑 거실이랑 마창 효과까지 잘 들어가 있네요. 자, 냉장고 자리는 삼 단에서 많게는 사 단 냉장고까지도 충분히 들어갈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자, 뒤에는 뭐가 있을까요?
주부님들이 좋아하는 통베란다예요. 통베란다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제가 웬만한 통베란다는 사이즈 잘 안 재보는데 통베란다 사이즈가 오천구백이에요. 길이가 오천구백입니다. 통베란다 오천구백이고요. 세탁기 건조기를 세로 직렬로 올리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즈 넉넉합니다. 자, 반대편 가시게 되면은 아래쪽에도 이쪽 수전이 있는 부분이고요. 환기창이 양쪽에 다 있습니다. 위에도 있고요. 이렇게 통창, 환기창 잘 들어가 있고 뒤쪽에는 실외기랑 보일러실을 따로 빼놨습니다. 여기 물을 좀 떼놓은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는 삼천사백 나오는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잘 빠져 있고요. 파우더룸 공간 이쪽에 확보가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부부 욕실이 어, 한번 볼까요? 아이보리 베이지 톤으로 타일 마감을 잘 해놨고요. 환기창까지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수건장부터 해서 거울까지 넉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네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중간방인데요. 사이즈가 사천백이 넘어가요. 두 번째 중간방이 사천백이 넘어가서 어르신분들 또는 성인분들이 너무나 넓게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 통창까지 개방감 너무나 좋고요. 거실과 같은 방향 바라보고 있고 에어컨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어, 두 번째 방이 굉장히 크네요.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은 삼천이백팔십입니다. 여기는 방들이 다 크죠? 여기 제일 작은 방이에요. 그래서 넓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방들이 좀 떨어져 있다 보니까 성별이 다른 분들, 성인분들이 충분히 쓸 수 있고요. 또는 아예 이쪽 방은 또 넓은 드레스룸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거실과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 쓰리베이 구조입니다. 자, 반대편 가시면 메인 욕실이 보이네요. 자, 메인 욕실 사이즈 잘 빠져있죠. 수건장부터 해서 샤워 파티션, 해바라기 샤워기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 깊숙하게도 샤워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상으로 경기도 부천시 심곡동입니다. 자, 전세대 아파트 등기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도보 오 분이 가능 학세권에 위치해 있고요. 자, 공원, 복사골 공원이라고 합니다. 위치 제가 다 말씀드렸네요. 자, 복사골 공원이 집 앞에서 보이고 있습니다. 서향과 북향 타입이 있고요. 부천에서 가장 큰 쓰리룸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분양가는 지금 이제 오픈했기 때문에 감정가로 인해서 노출 못하는 부분은 정말 양해 부탁드립니다. 유선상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분양가 정확하게 말씀드릴 거고, 입주금 또한 저렴하게 움직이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대형 쓰리룸 아파트 찾는 분들이나 학세권 찾는 분들 빨리 전화 주세요. 아직 좋은 소식 남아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현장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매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